안녕하세요. 오늘 행복청과 점심 메뉴는 뭐냐면요. 요즘에 이렇게 마늘쫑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 마늘쫑하고 준비물이 뭐냐면요. 마늘쫑, 또 홍고추, 식용유, 햇살 담은 당, 저기 간장, 어, 깨소금. 처음에 있잖아요. 식용유를 싹 뿌리는 다음에요. 요렇게 이제, 이제 불이 막 올라왔을 때 있잖아요. 요거 마늘쫑을 이렇게 넣어요. 와네. 너무 맛있어. 요걸 넣고 있잖아요. 요렇게 이렇게 볶아줍니다. 요렇게 지글지글 짝짝 소리 나죠? 지글짝 짜글짝 짜글짜글 지지 지글짝 지글짝 짜리짜리 짠짠짠짠짠 요렇게 있잖아요. 요렇게 기름으로 두르고서 요렇게 노릿노릿하게 이렇게 볶아줘요. 이렇게 맛있게. 그 다음에 조금 이렇게 어느 정도 볶은 상태에서 있잖아요. 어, 여기다 간장을 넣어요. 여기다 보세요. 어, 좀 세게 해야지. 이렇게 해갖고 센 불에다 하세요. 센 불에다. 저는 이렇게 센 불에다 하거든요. 요거, 요거가 지금 채 올려요. 다른 거 아무것도 넣, 넣으시면 안 돼요. 맛이 변해버려요. 그래갖고 이렇게 볶으세요. 맛있는 냄새 팔팔 나죠? 지글지글지글 나죠? 요즘에 마늘쫑 되게 맛있거든요. 그 본연의 이게 몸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제철에 나는 이런 거를 해주셔야 몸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아요. 제철에 나는 거 잘 안 먹어서 사람들이 몸이 건강하지가 못한 거예요. 제철에 나는 거를 꼬박꼬박 드시면 있잖아요. 몸에도 건강하시고 엄청나게 좋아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볶아줍니다. 소리 나죠? 지글짝 짜글짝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볶아주세요. 맛있어, 맛있어 보이죠? 이렇게 지글지글 볶고 있잖아요. 딴 게 필요 없어요. 이렇게 볶고 나서 홍고추 있잖아요. 준비한 홍고추 요것만 넣어요. 요것만 넣고 이렇게 볶아줍니다. 간단해요. 이게 최고 쉬워요. 그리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불을 끄고 있잖아요. 깨소금만 뿌려주면 돼. 아이고, 깨소금만 뿌려주면 됩니다. 오늘의 요리 끝! 마늘쫑 볶음이었습니다. 다른 거 드시면 절대 향이 맛이 없어져요. 그러니까 본연의 향을 못 찾기 때문에 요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행복청과 유튜브였습니다. 이야, 끝내주게 잘 됐다. 음, 음, 맛이 기가 막히다. 음, 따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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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봉. 감사합니다.